대치타 하랍신다.
누구지? 저기요. 무슨 일로 오셨어요? 저기요. 저기요. 혹시 학생이세요? 야, 넌 진짜 하나도 안 변했다. 완전 그대로네.
넌 겁나 사갔네. 하루 만에. 오늘은 그림 안 그릴 거야? 이질 갖고 와야지.
어.
야, 넌 무슨 고백을 문자로 하냐?
무슨 고백?
넌 너가 한 것도 기억 안 나? 어제 나한테 문자로 보냈잖아. 진짜 기억 안 나? 야, 내가 보여줄까?
아, 아니, 괜찮아. 근데 무슨 고백? 설마 고등학교 때 보냈던 그거 말하는 거야?
그럼 너가 고등학생이지 대학생이야?
그럼 고등학생이야? 아, 잠깐만, 나 그런 거 보낸 적이 없는데. 확인 한번 해보고 올게. 뭐지?
야, 보낸 거 없는데? 잘못 본 거 아니야?
빨리 왔네. 갑자기 불러내서 미안해. 오늘 내가 보자고 한 건 내가 좀 힘들어서 그랬어. 너나 나나 이제 입시에 좀 더 신경 써야 되고 앞으로 볼 시간도.
저기 무슨 입시?
너 대학 안 갈 거야?
갔잖아 이미.
뭐? 대학을 이미 갔다고? 너 진짜 끝까지 장난칠래? 어떻게 애가 분위기 파악을 못하냐?
아니, 솔직히 네가 더 이상해. 갑자기 학교에 와갖고는. 너 오늘 학교에 왜 온 거야?
왜 오다니? 내가 어제 얘기하자고 문자 보냈잖아.
문자를 보냈다고? 잠깐만 기다려봐. 진짜 없는데. 어?
야, 집에 간 줄 알았다. 똥 싸고 왔냐? 뭘 봐? 예쁜 여자 처음 봐? 응? 야, 화장실 또 가? 야, 너 변비야? 하도 안 오길래.
너 쌍둥이지?
뭐?
민증 좀 줘봐.
왜? 민증 사진이 나같이 안 나왔어?
말도 안 돼. 어떻게 둘 다 신단미지?
너 내가 만만하지?
아니, 그게 아니라.
조금 더 생각해본 다음에 말하려고 했는데 우리 헤어지자. 어차피 넌 똑같을 것 같다.
헤어지다니.
앞으로 아는 척도 하지 마. 야! 하도 안 오길래 찾고 있었다, 짜샤.
야, 너 방금 저쪽으로.
야, 나 궁금한 거 있어.
어, 나도 지금 궁금한 게 이것저것 있어.
아, 일단 나부터. 그러니까 너 나 언제부터 좋아했냐?
아, 그거? 어, 아, 저기 잠깐만. 아, 누구야? 누군데 또 문을 부술라 그래. 저기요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야, 그거 열쇠로 여는 거야.
알아. 경비 아저씨 언제 오셔? 뭘 봐. 예쁜 여자 처음 봐?
어?
아니야, 못 들었으면 됐어.
졸려?
아, 뭔 상관이야.
하긴, 너 졸리겠다. 어제 새벽 5시까지 고민하다가 잤으니 그럴만도 하겠네.
뭐야, 네가 어떻게 알아?
너가 예전에 다 말해줬거든. 나 나갈 테니까 눈 좀 붙이고 있어.
솔직히 말해. 너 일주일에 화장실 몇 번 가?
에이, 정말. 나 화장실 갔다 온 거 아니야.
아, 그럼 어디 갔다 왔는데?
너 오늘따라 나한테 관심이 많다.
아까 물어본 거나 대답해줘.
뭐? 아, 내가 언제부터 좋아했냐고?
응. 뭐, 알 것 같지만.
네가 어떻게 알아? 언제부턴데?
넌 분명 나한테 첫눈에 반했을 거야. 맞지?
알고 있을 줄은 몰랐다.
그냥 가방 가지러 온 거야. 두고 가가지고.
어.
하던 거 마저 해. 아, 내 책상이 어딨지? 아, 저기 내 책상 어디 있는지 아니?
너 2반 아니야? 여기 1반인데.
아, 진짜? 아, 진짜네. 미안.
아니야.
고마워.
어. 잘 가. 내일 보자.
야, 뭐하냐?
아이, 깜짝이야.
아이, 뭘 그렇게 놀래?
갑자기 그럼 당연히 놀라지. 야, 너 오늘 이상하다. 자꾸 나 따라다니고. 솔직히 말해. 너도 나 좋아하지?
야, 됐다? 오씨, 장난도 못 치겠네.
뭘 장난도 못 치겠네야. 솔직히 말해봐. 너도 나 좋아하잖아.
김치국 마시겠네? 야, 빨리 물이나 마시고 와. 오씨, 가짜는 소리 하고 있어.
야! 너도 나 좋아하잖아!
에이, 미친놈! 아, 나 얼마나 잤어?
응? 한 1시간 잤나? 꽤 오래 잤어. 진짜 많이 피곤했나 봐. 여기 물 떠왔어. 물 마셔. 너 솔직히 말해봐. 나 아직도 좋아하지?
미친놈. 네가 아무리 그래도 너 더 이상 안 변할 거 알아. 내가 한두 번 숨냐?
그래. 나도 안다. 한 5년 이상은 안 변하더라. 그래. 이제 헤어지자.
열쇠 있으면서 왜 안 열어줬냐?
그냥 너랑 좀 더 얘기하고 싶어서. 그냥 보낸 게 좀 한이 되더라고.
그동안 미안했어. 고맙기도 했고. 근데 이제 다신 안 만났으면 좋겠다.
그래. 조심히 들어가. 아, 깜짝이야.
야, 넌 뭐 계속 놀라냐? 일부러 그러는 거지?
이게 일부러 그러는 것처럼 보이냐?
아휴, 남자가 약해 빠져가지고. 내가 너 이제까지 정리해줬다?
아, 맞다, 이제. 고마워.
고마우면 나중에 맛있는 거라도 사든가.
그래, 꼭 사줄게.
넌 안 가?
아, 나는 학교에 할 일이 더 있어가지고.
그럼 나도 좀만 더 같이 있어줄까?
아니야. 먼저 가.
그래, 후딱 끝내고 가라.
왜? 뭐 두고 간 거 있어?
야, 나는 너 처음부터 좋아했다? 멍 때리는 거 봐. 간다?
어, 그래. 잘 가.
치우긴 뭘 치웠다고.
어, 문 다 잠겼지?
예.
잠긴 거 확인도 다 했고.
예, 다 확인했어요.
어, 수고했어, 오늘.
네, 감사합니다.
어, 고생했어.
네, 가보겠습니다.
어, 수고했어.
어, 여보세요? 어, 오랜만이다, 야. 잘 지내지? 아, 그냥. 야, 언제 한번 밥이나 먹자. 내가 살게. 아니, 무슨 남자친구 있는 애한테 수작이라도 부리겠냐? 그냥 고마운 일이 있어서 그래. 야, 근데 너 페북 보니까 남친이랑 진짜 잘 어울리던데. 어디서 만났어? 어. 아, 그래? <laughs>